저는 지금 한 30분 전에 일어났고요. 정아는 방금 그 가다실 3차 주사 맞으러 나갔습니다. 지금 상태가 많이 좋진 않은데 사실 어제 정아 친구 저 두 커플하고 저희 커플하고 세 커플이서 만나가지고 어제 한 8시쯤에 만났나? 만나가지고 되게 재밌게 놀았습니다. 그래서 8시부터 술을 마셔서 새벽 1시까지 거의 5시간 동안 <laughs> 술 마시고 놀았고요. 그 집에 들어와서 2시인가 집에 들어오고 뭐 씻고 하니까 새벽 3시에 잠들었고요. 오늘 일어나니까 10시 반에 기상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자다가 갑자기 코피가 나가지고 <laughs> 처음에 콧물인 줄 알고 이렇게 잠결에 코를 닦았는데 콧물이 아니라 빨간 게 묻은 거예요. 그러니까 보니까는 코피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너무 무리하게 술을 마셨나. 아직 그래도 숙취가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영상 편집은 또 해야 돼가지고 이제 영상 편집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영상 편집하다가 정아한테 연락 오면은 나가서 점심 먹고 들어오려고 하고요.
어? 오늘 여기 한식 뷔페가 메뉴가 돈가스하고 일단 김치찌개, 무생채, 김치, 감자볶음, 잡채, 무슨 갈비찜 같은 거 같습니다. 아주 푸짐한 메뉴입니다.
다들 넣길래 내가 겨자도 조금 넣었어.
그냥 바로 해줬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응, 응.
근데 무생채 대박이다.
맛있어?
감자채도 맛있고.
응.
저번 때도 감자채가 나왔어.
네, 지금은 5시 40분이고요. 저는 정아랑 같이 밥 먹고 집에 들어왔는데 생각보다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코감기약을 또 하나 먹고 지금 낮잠을 잤거든요. 몇 시부터 잤더라? 한 2시 반부터 4시 반까지 잤고요. 지금 2시간 자고 일어나서 머리가 너무 띵해가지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소파에 또 그냥 가만히 누워있다가 이제 진짜 영상 편집을 해야 돼서 책상 의자에 앉았습니다. 근데 오늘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영상 편집을 오늘 다 하지 못할 것 같고 내일까지 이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할 수 있는 데까지 다 하고 좀 이따가 저녁을 먹어야겠네요. 컨디션이 너무 안 좋다. 어제 진짜 내가 봤을 때는 어제 버스 탈 때 에어컨도 안 켜져가지고 버스 안에서
음. 어제? 아, 어제 맞아. 어제 갈 때부터 우리가 너무 체력이 힘든 상태였어.
맞아. 버스 에어컨 안 나와가지고. 그리고 아까 점심 먹으러 가는 길이 너무 더운데 막 한 15분 땡볕에 걸었더니
그래? 그래, 그때도 약간 생각해보니까 자기가 자기 감기가 아니라 더위 먹어서도 그런 거 아니야?
더위도 먹었네.
어제도 1시간 넘게 버스 타고 가면서 계속 더웠지. 오늘도 거기 완전 오늘 땡볕이었는데 거기 걸어오느라고 또.
맞아.
약간 더위 먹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래저래 먹지.
이거는 저번에 저희 구매한 천이에요. 저희가 이렇게 굉장히 지저분한데 거실이 원래 미닫이방으로 쓰던 공간을 거실로 한 거다 보니까 여기가 빵 뚫려 있어서 음식하거나 할 때 냄새가 너무 많이 들어오고 냄새가 좀 에어컨에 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중간에다 커튼을 달면 좋겠다 해가지고 커튼을 사려고 알아봤는데 뭔가 패턴도 그렇고 좀 마음에 쏙 드는 것도 없고 가격도 생각보다 너무 비싸가지고 이 정도면은 천을 떼서 한번 바느질을 해볼까 했어요. 왜냐면 이게 제가 최근에 뭔가 바느질을 한번 해봤는데 손바느질이 생각보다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꼬깃꼬깃하지만 제가 최근에 혼자 손바느질로 다이소에서 천을 사가지고 스위치 커버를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거 해놓으니까 조금 해서 금방 하긴 했는데 아무튼 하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커튼은 크니까 만약에 만들게 되면 좀 오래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겸사겸사 커튼 천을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 퇴근하고 와서나 주말에 이렇게 좀 짬이 있을 때 조금씩 손바느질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일단 천은 천가게라는 곳에서 주문을 했고요. 천 종류가 엄청 많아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뭔가 모르게 좀 예스러운 느낌의 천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걸로 구입을 했습니다. 보면 이렇게 천을 가위로 재단을 해서 잘랐더니 마무리가 오버로크가 안 되어 있는 상황인데 손바느질 하면서 오버로크까지 하기는 조금 그럴 것 같아서 이렇게 두 번 접어서 마감을 하려고 해요. 이렇게 해서 일단 이렇게 시침을 일단 꽂아놨고요. 이렇게 바늘 고정해놨으니까 요 따라서 요 끝자락을 하려고 합니다. 저희는 천을 두 개를 나눠가지고 하려고 하는데 일단 한 개는 이렇게 밑단을 박아놨고요. 뒷면은 이렇게 겉면은 이렇게 보이도록 박음질을 했고 이제 남은 천도 이렇게 동일하게 요 끝부분에 박음질을 하려고 합니다.
따뜻한 걸 먹고 싶은데 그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백숙이 딱 좋을 것 같아.
따뜻하고 건강한 거? 응.
근데 백숙 먹고 뭐 칼국수 넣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진짜 그 백숙 국물 후루룩 마시면서 몸을 좀 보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조금 나가서 먹는 건 싫어?
그럼 저희 백숙 괜찮아, 저녁?
그래?
그래.
나쁘지 않아.
별로 안 내키는 것 같아.
땡기진 않아. 없어?
그지?
그래, 국물 백숙은 오랜만이네.
네, 저희는 지금 집 앞에 마트에서 백숙 해 먹으려고 닭하고 좀 한방 재료를 봤는데 닭이 너무 작고 부추도 좀 같이 사려고 했는데 부추도 너무 비싸서 집에서 한 10분, 15분 거리에 있는 마트에 가가지고 거기가 조금 마트가 더 커서 괜찮은 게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걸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깐 좀 산책도 할 겸 그냥 겸사겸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식빵은 남으면은 냉동으로.
네, 냉동으로.
근데 여기 없이 이제 정립도 안 되더라고.
여기 정리하는, 아, 이유?
네, 오늘의 저녁입니다. 오늘 저녁은 백숙 끓였고요. 부추도 같이 넣어서 삶았습니다. 이렇게 같이 후추나 아니면 이 양념장하고 먹으면은 맛있습니다.
자, 박스 안쪽까지 들어왔어요. 살아있죠? 자, 야쿠바 민테.
찹쌀?
아, 응, 찹쌀밥.
저 미토마가 이거를 그대로 다이렉트 발리로 한번 시도해본 모습이었는데요.
와우, 맛있다.
1라운드 에버튼전에서 선제골 득점을 해냈던 미토마 선수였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쪽으로 주는데요. 읽혔어요.
이거 양파를 찍어 먹으면 맛있어.
이거 잘 익었네. 응. 아,
참기름도 넣으니까 고소하고 맛있네.
외데고르가 예, 앞가심을 당한 또 뒤쪽에서 공을 소유할 때는 역시 앞쪽으로 전방 압박을
제 껍질 먹을 거야?
나 줘?
적재적소에 올라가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라야가
오늘의 아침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간단하게 먹으려고 토스트를 했습니다. 원래 우유를 넣고 싶었는데 우유 사러 가기가 너무 귀찮아서 그냥 계란물에다가 토스트 했고요. 버터에 구워서 위에 저거 뭐더라?
설탕.
펄솔트? 아니, 소금 뿌린 거야.
아, 소금을 넣었어?
응. 꿀이랑 버터 섞은 거에다가 바삭하게 구워서 위에 소금을 뿌린 거였어. 그리고 이거는 엄마가 금요일에 준 참외예요.
금요일.
저희 엄마가 밭에서 키운 거라 모양은 못생겼는데 맛은 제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토스트랑 커피랑 해서 일요일 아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다.
괜찮아?
응.
이 계란물에다가 하는 토스트 엄청 오랜만이다.
응, 맛있네.
응, 맛있네.
음, 그 맛있다.
응. 우리 잼 많이 먹었더라?
아, 그래?
응.
그때 한번
잼 한 통 사서 저렇게 다 먹은 거 거의 잘 없는데.
잼이 맛있어.
응, 이 잼 맛있더라.
난 이거 처음 먹어보네.
아, 진짜?
이름이 뭐였지?
그거 무슨 커틀릿 어쩌고인데?
맞아, 돈가스 샌드위치.
돈까스 샌드위치. <laughs>
오늘 빵을 많이 먹네. <laughs>
그러게. 데워주셨지?
음, 음, 괜찮은데?
내가 한동안 점심으로 이거랑 커피 먹고.
음, 여기 좋네. 여기, 여기 괜찮아.
아까 수정해줘야 돼. 모든 말을 다 수정해줬어?
<laughs> 여긴 애호박이 훨씬 크다.
좀 작지만 괜찮지?
응. 그리고 3,000원. 나쁘진 않네. 그냥 거기서 사는 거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이거 하나 할까?
아, 양이야.
좀 자잘하긴 하다, 약간.
그러네. 유통기한 언제까지야?
15일.
충분하네. 상태 괜찮네.
응, 괜찮아.
꽤 크다. 1980원인데. 좋다. 뭔가 넓으니까 재밌네, 구경하는 게 좀.
응. 여기 근데 뭐 종류가 엄청 많아, 그치?
그니까 재밌어.
여기 좋다. 뭐가 많네. 저희는 카페에 갔다가 이제 장 보고 집에 왔습니다. 평일에 해먹을 거 좀 사왔는데 대파랑 양배추, 콩나물, 두부, 어묵, 양파, 호박, 소시지 사왔고요. 이거면 이제 일주일 동안 평일에 아마 더 장을 보지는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집에 있던 냉동 고기하고 냉장고에 있는 것들이랑 같이 합쳐서 먹으려고 합니다. 원래 저희가 가던 마트 말고 오늘은 새로운 마트에 가봤습니다. 여기 생각보다 엄청 큰 뭔가 식자재 마트였는데 기존에 가던 데보다 좀 가격은 비슷하긴 한데 종류가 훨씬 많고 넓어가지고 구경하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도 한번 이쪽으로 장을 보러 가보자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준비해서 저녁은 배달을 시켰기 때문에 장 본 거 정리하고 저녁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찜도 있고 그리고 요거 주인공도 있고.
그리고
오, 예. 여기다가 살짝 내 물 조금 해가지고. 근데 이거 넣으면 너무 국물이 많아지려나?
다 넣, 아니야, 넣고 아니면 졸여.
아, 그럴까?
응.
<laughs> 뭐 첫 번째로 나오네.
그러네. 이 언니 멋있어, 공정 언니.
맛있다.
완전.
너무한 거 아니야?
그러게. 너무.
26,000. 뭐 택시를 <laughs> 한 달에 2만 원. 사실 그때 맞아.
근데 우리 아예 안 타는 달도 많아.
기타 교통비 6,000원은 뭐지?
아, 이거 막 뭐 쏘카 세차 뭐 이런.
양이
볶음? 물 줄까?
아니 물 저기 내가 뜨거운 물 꺼냈는데
그러니까.
콩나물 얼마 안 돼가지고.
아, 그래?
응. 얼른 씻고 올게.
어. 네, 오늘의 저녁입니다. 오늘 저녁은 제가 처음으로 된장찌개 끓여봤는데 생각보다 레시피가 너무 쉬워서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었고요. 중간에 간을 제가 한번 봤는데 괜찮았습니다. 정아 입맛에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일단 냄새는 합격입니다. 그리고 정아가 반찬으로 부추 무침이랑 느타리 버섯볶음인데요. 네, 이것도 들깨 넣고 반찬으로 만들었고요. 요거는 함박 스테이크인데 노브랜드에서 구매를 했고요. 요거 제가 지금 소스는 먹어봤는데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괜찮지?
오, 응.
근데 이제 고기가 어떨지는 한번 먹어봐야 알 것 같고요.
진짜 함박.
그리고 요 김치는 장모님이 주신 김치입니다. 생각보다 이렇게 푸짐한 저녁인데 오래 걸리진 않았고요. 아무튼 오늘도 저녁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먹어봐.
잘 먹겠습니다. 엄청 진해 보이네. 오, 응, 오, 완전 맛있어.
괜찮아? 이거 약간 그거 같지 않아?
술밥 같아.
그래, 된장 술밥이라고 하나? 맛있지?
맛있다.
근데 더 맛있다. 근데 소스도 맛있고.
맛있다. 응.
이거 재구매 100%. <laughs> 만족!
완전.
네, 오늘의 저녁입니다. 오늘 저녁은 콩나물하고 냉동 삼겹살 있어가지고 콩불 했고요. 이거는 되게 쉽게 만들 수 있는 레시피이기 때문에 금방 도마도 사용하지 않고 만들었습니다. 어제 먹고 남은 된장찌개인데 오늘 먹으면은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밥도 어제 해놓고 남은 거 냉동해놨기 때문에 그냥 전자레인지 돌려서 오늘 이렇게 저녁으로 먹으려고 합니다.
자꾸 먹다 남았다 그래.
먹고 남은 거니까.
그냥 어제 했던 거잖아.
어제 먹고 남은 거.
응, 좋아.
먹고 남은 게 뭐 어때가지고.
뭐 잔반 처리하는 기분이죠.
나는 그 잔반처리라고 생각 안 하는데? 아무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밥 뜨거, 밥 적지? 어?
응? <laughs> 오래 있어.
<laughs> 뜨거, 뜨거. 밥이, 어?
<laughs> 응? <laughs>
<laughs> 이상하네. <laughs> 어? 어디 틀에 찍은 것 같네.
콩불을 처음 해봐.
콩물 처음 해봤다고?
응.
굉장히 오늘 맛있네. 뭔가 근데 청국장 같아졌어.
좋네. 청국장 냄새 안 나고.
청국장 맛 나지 않아?
양파 안 맵구나.
응. 뭔가 약간 생양파의 매력을 <clears throat> 알게 된 것 같아.
뿌듯하구만.
아.
맛있지?
응.
괜찮네. 근데 그게 훨씬 낫다. 아까 입은 것보다. 근데 너무 짧다. <laughs>
나도 보지 않나?
근데 아니?
괜찮아?
딱 지금 원 좀 나 마음에 드는데? 어?
왜?
아, 아니.
일치 포인트요?
네.
3만 원만 써야겠다.
네, 39,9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33,000원밖에 없어가지고.
3만 원 하고 나머지는 카드로 할게요.
네.
입어보니까 느낌이 훨씬 나.
응.
난 검정색 너무 부해 보여서 좀 사실 마음에 안 들었거든.
응. 근데 잘 샀네, 둘 다.
응, 아주 마음에 들어.
응. 햄버거. 예, 쇼핑하고 배고파서 햄버거를 먹으려고 왔고요. 요거 호일은 그 회사 동료가 외근 갔다가 사다 준 햄버거인데 그 유명한 파이브 가이즈 햄버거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지.
음.
내가 한번 비교해볼게.
근데 빵이 흐물흐물해졌어.
음.
근데 소스랑 너무 맛있어.
차가 자꾸 오네.
일자로 가요. 아, 근데 카메라가 너무 더러워.
여기 있네.
아, 여기네?
여기 웨이팅 해야 된대.
소득이 있는데 뭔 소리야.
오. 아, 이거? 그러네. 좋네.
요것도 되나? 응. 이거 필요해? 자기 소주 먹어?
좀에서 와서
짠. 맛있게 드세요.
이거 다 익은 건가?
얘는 익은 것 같고, 이런 뼈 붙은 애들은 좀 오래 익혀야 될 것 같아.
그냥 끝에다가 해도 될 것 같아. 열이 있어서 그냥 천천히 먹자.
여기다가 그냥 놓고, 응.
어차피 우리는
얘네 두꺼운 애들은 조금 바짝 익혀서 먹자. 먹어볼까나?
여기 되게 분위기 좋네.
나는 소금을 한번 먹어.
맛있지?
맛있다.
음,
이건 똥집 요것도 익긴 익었을 거야.
음, 음,
자기야, 맛있다.
음. 저 공깃밥 먹을래?